죄송합니다. 아까 끊겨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한 번 더 저 문장수 덱이랑 싸우고 있는데 망했습니다. 항복. 오늘은 분보그 덱 말고도 제가 진짜 덱을 하려고 했는, 했던 거는 잠깐 카메라를 가리겠습니다. 사실 핸드폰이지만 오늘 하려고 했던 것은 상대를 겁나게 빡치게 하는 우리 무슨 덱이야? 어디 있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없어졌나? 아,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그레이돌, 그레이돌. 자, 오늘 분보그 말고 또 다른 덱은 그레이돌 덱입니다. 상대를 엄청나게 빡치게 하는 재능이 있는 그레이돌들이죠. 지금 제가 카메라만 보고 서 있는 거라 잘 안 보이긴 합니다만, 네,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자꾸 흔들리네요. 자, 그러면 그레이돌 임팩트를 발동하고요. 세상의 세트 소환 효과를 발동하고 얘를 파괴, 얘와 얘를 같이 파괴해줍니다. 엘리게이터의 효과로 저 카드를 뺏어와 주죠. End phase. 똑같은 애를 소환하네요. 똑같은 녀석. 여기다가 체인 한번 걸어줍니다. 패러사이트. Direct attack 당할 때 막는 겁니다. Draw. Battle. 빛의 거, 앙. 이러면 상황이 좀 안 좋아지는데 일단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저는 코브라를 준비하고요. 네, 버닝라쿠라 구속망병을 소환할 것 같으니까 없애줍니다. 비뽕 한 장을 발동하고요. 또 발동하면 멍청이겠죠. 그리고 코브라를 소환시키고 어택을 먹입니다. 패러사이트의 효과를 발동하고 여기서 얘를 공격 표시로 놓습니다. 그리고 엔드를 쳐야 돼요.
어차피 쟤네들은 공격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준비해 줄 것은 여기 이 그레이돌 스플릿입니다. 분열되는 모습을 갖고 있죠. 액체 괴물? 액체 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엑스트라가 왜 없냐면은 제가 좀 개조를 해놨어요. 예전에 하다가 빡쳐가지고. 이상하죠? 발동해줍니다. 자, 여기서는 코브라와 얘를 파괴함으로써 얘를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해서 엘리게이터를 소환하고, 그리고 여기서 레드데몬즈 스카라이트를 소환해줍니다. 배틀! 그런 레드데몬즈 스카라이트 공격! 앙! 기모찌 막아버리네요. 임팩트의 효과를 발동하여 이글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또 소리를 안 켰네요. 저 녀석이 소환할 때 어차피 드로우 임팩트가 하나 더 나왔네요. 자, 묘지에서 그레이돌 슬라임의 효과를 발동합니다. 두 장을 파괴하고 얘를, 얘를 찾아오고 효과를 발동합니다. 저 녀석이 삼 레벨이네요. 지금 삼 레벨이죠? 제가 좀 뺏어와야겠는데요. 효과를 발동합니다. 뺏어와요. 아직도 삼 렙이죠. 그대로 한 번 더 등장하는, 아, 죄송해요. 카메라가 또 흔들렸네. 참. 그리고 발초길에 태연마인을 소환합니다. 배틀 공격 효과 막아냅니다. 다이렉트 어택을 합니다. 전 이 노래가 참 좋아요. 이기는 비지엠이라. 아, 죄송해요. 너무 신나가지고 지금. <laughs> 파괴련이 나왔네요. 발동 다 파괴되겠지. 천오백 데미지를 줍니다. 마지막은 파괴련으로 화끈하게 해주게 해요. 마지막은 파괴련으로 화끈하게 같이 백 데미지가 남았죠? 얘를 소환하고 수비로 뭔가 잘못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망했군요. 자, 계속 찍고 있는데 이거 되게 팔 아파요, 은근. 자, 그대로 뭘 하냐면은 이대로 하나 더 어택. 네, 이겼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게 아니죠. 마지막 덱 하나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 친구가 만들어준 두둔, 두둔 덱입니다. 뻥이고요. 그 밑에 있는 덱 파괴 덱, 덱 파괴 덱입니다. 사십오 장이냐고요? 두고 보시면 압니다. 제가 얘를 너무 약하게 만들었어요, 예전에. 자, 이게 저의 카드입니다. 덱 타는 덱이라 한 장씩 들어가고, 저는 여기서 니드홈을 준비해줍니다. 카오스 보드를 세트. 그대로 턴을 맞춰줍니다. 헤드기어를 소환하네요. 욕망의 선물합니다. 암흑의 사자. 효과로 다 덱으로 되돌립니다. 저는 메타모르포트 한 장을 디스로 특수 소환합니다. 쟤네들도 소환하네요. 그리고 저는 완전 소환.
달에서까지 발동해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게 왜 덱털기 덱인지 아시겠죠? 역경을 먼저 발동해줍니다. 샌 니들웜을 가져오고요. 이대로 니들웜 장을 세트한 후 한 장을 더 세트. 앙, 내가 왜 세트했지 이걸. 가포고블린을 발동합니다. 제가 더 먼저 털리는 것 같지만 절대 아닙니다. 저는 이십오 장, 십구 장이에요 지금. 네, 개길, 개길식은 나중에 써야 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리는 덱입니다. 개길식에서. 자, 이제 쟤는 아홉 장만 더 하면 되는데, 자, 제가 쟤를 거의, 저는 가포고블린을 가져갔습니다. 이게 특수소환이 아예 없어요. 제가 어디 사냐면은 영통 주변에 사는데, 제가 또 라이프가 많다고 이딴 노래가 나오네요. 겁나 기분 나쁜데 재밌는 걸 발동해주고. 자, 이제 마지막 덱털기가 될 것입니다. 휙. 이 정도는 받아줘야죠. 아프게. 재밌는 걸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어리석은 매장. 암흑의 가면을 묘지로 보내게요. 들어갈 게 없어요. 졌어입니다. 에? 들어갈 게 있었어. 아니야. 어, 뭐지? 응, 기모찌. 카드 파괴가 나와야 되는데 카오스보드로 어떻게든 좀 버텨봅시다. 카오스보드가 두 개니까 어떻게든 버텨볼게요.
어, 드디어 나왔네, 부작용을. 근데 쟤는 들어갈 게 없는데 왜 자꾸 그러니. 에이아이라 그런가? 픽. 욕망의 선물이 드디어 나왔네. 어머, 제가 이 덱을 질 줄은 몰랐어요. 친구야, 미안하다. 흑유 흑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